자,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우리 또 송타크로스의 이런 중계 함께 해주신 우리 기현이 형님 또 먼 길을 오셨어요. 부산에서 여기까지. 우리 송타크로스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간단하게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설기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레전드 또, 야. 경기를 어떻게 보셨어요? 전반전에는?
우선은 뭐 전반전은 그 백승호 선수를 선발로 기용했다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놀라워.
네. 야, 변화, <laughs> 그치?
<laughs> 변화.
그 변화에.
왜냐면은 쉽지 않은 생각이었을 텐데 결론적으로는 하여튼 기회를 줬는데 백승호 선수가 우리도 기대를 했고 뭔가를 나왔으니까 잘했으면 좋겠다 기대했는데 그렇다 할 모습이 별로 없었다는 거.
네네. 음, 음, 음. 그렇죠. 아, 전반전에는,
백승호가 갖고 있는 공격적인 뭐 전방 패스라든가 드리블 능력, 뭐 원투 패스 받고 들어가고 뒷공간 뛰어 들어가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음. 그렇죠. 그게 이제 우리가 기대하던, 예. 예. 음.
전혀 없었다는 부분에 있어서 좀 아쉬워.
음, 아쉽죠.
그리고 후반전에도 사실 난 후반전에 사실 승호가 교체된 줄 알았었어.
예.
근데 계속 뛰고 있더라고.
어, 네네.
그만큼 승호의 모습을 보지 못했다는 게 좀 앞으로도 아마 계속해서 오늘 경기 끝나고 나서도 승호 자체로도 스스로도 되게 아쉬운 남는 경기가 될 것 같아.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벤투 감독님의 이제 그 조현우 선수의 골키퍼 기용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것도 놀라웠어 사실.
<laughs> 그것도 놀라.
당연히 사실 승규가 당연히 나올 줄 알았는데 우선은 오늘 현우를 내보냈다는 거는 약간의 두 선수 간의 경쟁 체제가 뭔가 만들어지지 않았나 싶어 사실 오늘 경기로.
어, 네. 음,
왜냐하면 호주전보다는 이란전이 더 중요한 경기였거든 우리한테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기를 통해서 물론 이제 오늘 코너킥 상황에서 약간 현우의 실수도 있었지만은 사실 오늘 선발로 내보내면서 앞으로 누가 주전이 됐다, 누가 경기에 나오지 못한다 이거는 계속 ing 같아.
음, 음,
꼭 승규가 주전이 될 것 같진 않아 내 생각에는.
음.
그리고 아까 전에도 우리가 경기 전에 경기를 하면서 용대랑 통화를 했었거든.
음,
용대는 앞으로 현우였어.
음,
승규보다는.
아,
뭔가 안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승규보다는 현우가 더 잘한다. 그건 또 골키퍼가 보는 시선은 다르니까.
그렇지.
그리고 또 앞으로 이제 벤투 감독님이 기용할 선수는 조현우 선수라고 이렇게 얘기를 유럽 진출도 조현우가 먼저 갈 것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뭐 하나 더 한다면은 사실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벤투 감독이 빌드업 수비에서부터 골키퍼에서부터 수비에서 풀어갖고 나오는 거를 원했는데 그래서 김승규를 선택한 게 아니냐 했는데 사실 우리나라는 빌드업 자체가 잘 안 되는 팀이거든.
네. 음, 음,
우리보다 강한 상대, 비슷한 상대라든가 강한 상대를 만났을 때 과연 수비에서부터 풀 수 있을까? 그러면 굳이 승규가 필요하진 않거든 사실. 그냥 안정적인 골키퍼가 필요한 거지.
야. 벤투 감독님이 이제 선수를 기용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오늘은 <laughs> 전 게임과 달리 4장을 썼거든요.
뭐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렇게 다양한 선수를 이렇게 좀 써보는 게 어떤 일반적인 이제 시선인데 그런 부분에서 이제 보면은 되게 많이 이렇게 안 썼거든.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아까 종구 얘기한 것처럼 본선이 이제 중요한 거고, 그러니까 이제 최종 예선 이제 가서 이렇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거기 가서 이제 어떤 기존의 선수들이 컨디션 난조라든가 소속팀에서 어떤 부상, 뭐 어떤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이제 준비해왔던 것이 안 됐을 때 과연 이제 백업 선수들이 지금 기회를 많이 못 받고 이제 경기를 많이 안 뛰었는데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라는 어떤 좀 의문이 들면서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사실 좀 있는 거지.
음, 음. 맞아요. 정확하게 말씀을 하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10승 4무, 아니, 5무지.
오무지 오무 대표.
10승 4, 5무 1패. 근데 결과적으로는 정말 잘했습니다. 누가 봐도 와, 정말 감독님 대단하시고. 근데 뭔가 많이 아쉽고 정말 뭐 결과도 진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니까 경기를 봤을 때는 아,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오늘 이제 우리가 뭐 골키퍼부터 해서 수비, 미드필드, 공격 많은 선수 나갔는데 그 중에 몇몇 선수들은 정말 이 대표 선수로서 이 정도 경기력은 안 되는데 할 정도로 별로 경기력이 좋진 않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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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누군지 얘기하지 않겠지만은 그러다 보니까 오늘 벤투가 오랜만에 또 많은 교체 카드를 썼잖아.
네네,
근데 우선 내장을 썼다는 거는 기존에 있는 선수들에 대한 경기력이 좋지 않았다. 어떻게 보면은 아, 이 정도로 그러면 뭐 벤투 입장에서는 이럴 수도 있어.
음,
반대로. 아, 선수가 없어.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아, 이 선수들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경기 뛰는 선수도 이 정도인데 교체해서 뛰킬 수 있는 선수가 별로 없다.
음, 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 생각해 나는. 우리가 경기력이 안 좋다 안 좋다 하는데 감독의 문제점도 있긴 하지만은 결국은 경기장 안에서 뛰는 거는 감독이 아닌 선수거든.
음, 음, 그렇죠.
선수의 책임이야 경기장 안에서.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이 부분도 한번 우리가 다시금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
음,
왜 우리 선수들은 왜 그럼 감독만 다 잘못일까? 아, 이 생각도 우리가 한번 오늘 경기를 통해서 아니면 지난 호주 경기 아니면 그동안의 16경기를 통해서 한번 우리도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시금 토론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
그렇지. 네네. 음, 음. 좋습니다. 만약에 손흥민 선수가 없는 상황이 됐다고 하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이 부분도 조금 약간 고려하고 좀 해야 되지 않을 부분이 있지 않나라고
음.
없을 수도 있지.
생각하는데, 예,
진짜 리그에서 뭐 그러면 안 되지만 부상당해서 못 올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없을 때, 그러니까 아까도 말했지만 기존의 선수들이 없을 때 어떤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느냐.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준비를 이제 이런 평가전을 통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이제 그런 옵션들이 우리가 봤을 때는 많이 안 보였 게 좀 아쉽고 그다음에 또 지금 이제 손흥민 선수가 이제 대표팀 와서 하는 경기력을 봤을 때 굉장히 지쳐 있는 건 사실이야.
음.
이 경기력을 보면은 유럽에서 이만큼 어떤 컨디션이 지금 안 나오거든.
네네.
슈팅도 보면은 그때처럼 되게 날카로운 게 좀 많이 떨어진 게 보이는 거 보면은 많이 지쳐 있는 게 사실이고 그다음에 또 토트넘하고 또 대표팀 다른 게 뭐냐면 토트넘은 사실 좋은 선수들 다 옆에 있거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선수들이 이렇게 흔들어주고 또 그 선수들을 마크하다 보면 또 손흥민 선수한테 또 이제 공간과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또 손흥민 선수는 워낙 이제 마무리가 좋은 선수라서 이제 그런 어떤 기회가 많이 오지만 대표팀은 사실 손흥민을 집중적으로 마크를 하고 하기 때문에 그때 그 토트넘 때만큼 어떤 진짜 여유가 없고 또 만들어준다든가 또 흔들어준다든가 이런 선수들이 이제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사실 그 토트넘에서의 어떤 경기력이 사실 좀 많이 못 나오는 건 사실인데 이제 그랬을 때 감독이 그럼 이제 그 부분을 이제 그거는 이제 감독이 해야 되는 역할이거든.
예. 그렇죠. 예. 음. 맞아요. 예. 음. 음. 네네.
이제 어떻게 전술적으로 이제 풀어 이제 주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이제 그걸 이제 그 전에 슈틸리케 감독님도 사실 잘 못하셨고 이제 이번에 이제 벤투 감독님이 이제 맡아가지고 하시면서 풀어야 되는 어떤 진짜 숙제가 아닌가.
그렇죠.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근데
나는 우리 그 흥민이가 손흥민 선수가 뛰었을 때랑 뛰지 않았을 때 지금 대부분 오면은 경기를 뛴단 말이야.
네네. 그렇죠.
뛰는 게 당연한 건데 사실 아무리 실력이 좋은 선수도 컨디션이 좋지 않으면은 경기장에 뛰지 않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 나는.
음. 음.
그리고 초반에 좋았다가 안 좋으면은 또 빨리 좀 빼줘야 되는 거고.
그렇지. 그렇죠.
근데 손흥민 선수가 못하는 게 뭐 이게 문제가 아니고 워낙에 지금 영국에서 뛰는 양이 많고 경기력도 뭐 너무나 많이 뛰다 보니까 피곤하단 말이야.
음. 그렇죠. 예.
그럼 이럴 때는 뭔가 조절이 필요한데 지금 벤투는 무조건 선발이란 말이야.
음. 음.
몸이 안 좋아도 끝까지 뛰켜. 이거는 내가 봤을 때 팀에 엄청나게 앞으로 단점이 될 수 있는 거야.
음. 이승우 선수하고 백승호 선수하고 이정협 선수가 우리가 이제 흔히 이제 볼 수 없었잖아요. 이런 선수들을. 그러니까 오늘 교체로 들어가서 하는 플레이를 어떻게 생각하세요? 플레이를 보시면. 근데 워낙 시간이 짧아서.
짧아서.
<laughs> 예.
그냥 뭐 이 정도 시간이면은 그거 아닐까? 이기고 있을 때 그냥 시간 끄는 거. <laughs> 뭔가 변화 주기에는 너무 시간이 짧았던 것 같은데.
음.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현이 형은?
내가 <clears throat> 비슷하지. 그러니까 그 하여튼 교체로 들어와서 뭔가 이렇게 팀에 변화를 주는 게 사실 되게 어려운데 열심히는 했는데 사실 뭔가 그 벤투 감독님이 생각했을 때 아, 다음 경기 이 선수 정말 중용해야겠다.
음. 네.
정말 괜찮구나라고 이렇게 판단하기에는 좀 어떤 그런 어떤 경기력을 못 보여줬다고 볼 수 있는 거지.
음. 음.
아, 네.
종국이 형하고 기현이 형도 이란이랑 많이 해봤잖아요.
음.
어때요? 이제 경기를
항상 비슷했던 것 같아. 흐름이 이랬어. 우리 이기고 있다가도 막판에 꼭 골 먹고, 그러니까 어 쉽진 않아.
이래요? 지금 오늘 같은 경기 그런 분위기예요? 희한하네.
이란은 쉽지가 않아. 희한하게. 예.
아, 자, 그리고 이제 조금 약간 분위기 전환을 해서, 자, 우리 U20세 이제 이강인 선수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여쭤볼 텐데, 이적설이 나왔어요. 자, 아약스로 간다는 그런 이제, 어?
아, 가야지, 가야지. 빨리, 빨리 가야 돼.
아,
이런 얘기 나왔을 때 먼저 짐 싸고 있어야 돼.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현이 형은?
나는 벨기에에서 뛰면서 이제 벨기에나 그 네덜란드나 사실 분위기가 비슷하거든.
네, 그렇죠.
종국이는 뭐 네덜란드 뛰었지만 그 어린 나이에 이제 빅리그 가서 베스트로 항상 경기를 나갈 수 있는 실력이면 바로 빅리그 가는 게 맞고 그게 아니면 이제 그런 리그에서 이제 경험을 쌓고 정말 내가 어느 누구하고 경쟁을 해서도 정말 해볼만 하다 이랬을 때 가는 게 맞거든 사실.
네. 아, 음, 음,
안 그러면 빨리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서 잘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직 어리고 어쨌든 좀 더 경험 쌓고 또 몇 년 더 지나면 더 훌륭한 선수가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네덜란드 가서 뭐 정말 그게 그런 어떤 오퍼가 사실이고 하면은 또 좋은 어떤 오퍼면은 당연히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지.
그렇죠. 그렇죠. 어,
근데 지금 아약스가 있잖아.
음,
이제 최근에 좀 침체돼서 그렇지 한 10년 동안 어떻게 보면 지금 어떤 빅클럽보다도 <laughs> 괜찮은 팀이거든 사실.
음. 아, 지금,
어? 근데 거기에다가 어린 선수들을 잘 키워가지고 뭐 이제 10대 후반의 선수들과 20대 초반의 선수들을 잘 키워가지고 성적까지 내고 있고 챔피언스리그 왜 4강이었냐?
음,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다 빅클럽으로 또 보내고 그렇기 때문에 그 어느 팀보다도 난 아약스랑은 잘 맞을 것 같아.
음, 음,
또 플레이 스타일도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면서 만드는 이런 것들이 아약스랑은 이강인랑은 거의 뭐 그냥 이강인 팀인 것 같아. 그 정도로 잘 맞을 것 같아.
음, 음. 대한민국에서 이제 기성용 선수하고 구자철 선수가 이제 은퇴를 하면서 지금 현재 미드필드가 저는 좀 개인적으로 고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숙제고, 좀 왜, 아니, 잘하면야, 이런 뭐 그런 생각도 안 하겠지만 좀 불안불안해서 미드필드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음.
나는 그 황인범, 뭐 주세종, 그다음에 저 이재성 뭐 이 친구들이 되게 잘하는 선수는 맞는데 사실 우리가 있을 때 몰랐지만 확 이제 확실히 이제 나가고 나니까 공백이 분명히 있다는 것이 이제 보이고 사실 이제 뭐 이 축구에서 미드필더가 굉장히 중요하거든.
네네. 네. 음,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그 벤투 감독 축구 스타일 봤을 때 어쨌든 빌드업을 통해서 풀고 나가는 이제 축구이기 때문에 미드필더가 여유가 있어야 돼.
음,
그래야지만 공격수가 움직여줄 수 있는 어떤 시간과 또 그 공간을 찾아갈 수 있는 어떤 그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 여유를 미드필더가 그래서 왜 미드필더가 조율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음, 그러니까 공 잘 차는 선수가 있어야지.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공은 잘 차는데 그런 여유가 아직 없어 이 선수들이.
아, 이것도 정확하다. 와.
그래서 좀 더 좀 경험을 쌓아야 될 것 같아요. 이 선수들이 정말 더 많은 경기를 하면서 경험 쌓으면서 좀 그런 여유가 됐을 때 우리가 느끼는 그런 공백이 좀 없어지지 않을까.
아,
근데 확실히 그 공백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우선은 포백 라인은 어느 정도 결정이 됐어요.
음.
지금 보면은 김민재, 김영권, 이용, 홍철 거의 99% 확정일 것 같아.
거의 확정이죠. 붙박이야?
이거는 큰 변화가 없을 것 같고, 지금 오늘 황인범 선수가 좀 처져서 했는데 아니면 또 주세종 선수가 수비형 미드필드 들어오고 하는데, 솔직히 요 자리는 두 선수가 뛸 자리는 아닐 것 같아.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여기는 우선 강한 선수가 뛰어야 돼.
정우요? 아,
높이도 되고 힘도 되고 막 공격을 나가는 자리가 아니고 여기는 볼을 뿌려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벤투가 원하는 건 여기서 나가는 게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예. 음,
수비를 해주면서 뿌려주고 받쳐주는 거야. 그 앞에 이제 두 명의 선수지. 만약에 권창훈이 들어오면은 당연히 권창훈이지.
음,
거기에 지금 이재성 선수도 잘하고 있고, 여기에 뭐 황인범, 이재성 이런 선수가 들어가는 건 되는데 이 수비형 미드 4-1짜리에는 확실하게 이 두 선수는 아니야. 주세종 선수라든가 왜냐면은 이 두 경기 봤을 때 몸싸움에 너무 밀리고 우선은 버텨줘야 되거든.
음. 그러니까,
싸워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사실 김민재와 김영권이 잘해주고는 있지만은 상대가 더 좋은 스트라이커 빠른 선수가 들어왔을 때 1차적으로 이 두 선수가 부딪히는 게 아니고 요 앞에서 한 명 부딪혀줘야 돼. 그 다음에 커버가 들어가줘야 되는 거지. 이 두 선수한테 모든 걸 수비를 맡기면 안 되거든.
아, 이 형 여기 왜 있어? 어? 어디 더 높은 곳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형? 와, 진짜.
잠깐 이렇게 올라갈까?
<laughs> 아니, 진짜 정확하게 말씀하신 게 지금 4-1 요 1에서 기성용 선수가 뭐예요, 여러분들?
<laughs> 어. 음.
왜 이제 듬직하다고 하냐면 일단은 믿고 본다, 기성용은 하는 게 그거예요.
음, 음,
일단 안전하잖아. 그리고 허리라 사람 몸 따지면 이 허리인데 허리가 무너지면은 완전 쓰러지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종국이 형이 말씀하신 부분이 황인범 선수랑 주세종 선수가 이 가운데서는 기준을 잡고 이제 뿌려주면서 이제 보란치, 예, 그 기준을 잡는 선수인데 이렇게 막 패스 주고 움직이고 하는 그런 선수가 아니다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laughs> 다음 주부터 K리그, 요번 주부터 K리그를 중계를 할 건데요.
예. <laughs> 아, 찾아서?
찾겠습니다. 제가 찾아가지고 어떻게든지 껴놓겠습니다. 계속해서 껴넣어서.
<laughs> 벤투 감독한테 전화할 거예요? 전화해서 좀 써라 이렇게.
어?
예?
아니, 우리 걸 봐야지, 이제.
아, 우리 거.
송타크로스.
하여튼 오늘 경기를 뛰느라 선수들도 고생 많으셨고 여러분들도 응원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아.
우리 또 종국이 형이랑 우리 기현이 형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 저희도 이제 송타크로스 계속해서 이제 중계를 진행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기현이 형 오늘 유튜브 생방송은 처음,
많이 나와달라고 너무 설기현.
아니 송타크로스에서 방송은 처음 아니에요? 지금 라이브로는? 맞잖아요.
나도 몇 번 안 했다.
<laughs> 그러니까 처음이시니까 이렇게 방송하실 이제 소감 좀, 예, 한마디만 좀.
<laughs> 나도 몇 번 안 했어. 어.
소감도 해야 돼.
아니, 뭐.
재밌네, 그러니까 나와서 이렇게 축구 얘기하고 하니까 재밌고 그 다음에 어쨌든 우리가 제일 잘하는 거니까 되게 편한 것 같고 또 친한 종국이하고 같이 이렇게 하니까 네, 되게 좀 편하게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K리그 이제 한다고 했는데 저는 K리그는 안 될 것 같고요.
어이씨.
아니,
너 K리그 감독할 거 아니야?
아 저기 교육 받으러 가야 돼.
<laughs> 그래, 교육 갔다 와서 하여튼 시간 될 때 한 번씩 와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
네.
음.
예.
하여튼 오늘 고생 많으셨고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우, 1,000명이 넘었어. 야.
수고하셨습니다.